안녕하세요, MUGITV의 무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일 세대 스타팅 이상해씨 리뷰의 마지막 스타토이즈에서 나온 이상해씨 가족 레진 피규어입니다. 세 마리가 전부 들어있는 만큼 박스도 상당히 큰데요. 그럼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열여섯 가지의 파츠로 구성되어 있고요. 파츠 수가 많다 보니 바로 조립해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분위기가 평화롭고 약간 힐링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진짜 이쁜 피규어네요. 이 제품 예약가는 약 이십만 원 초반 정도였는데 출시 당시 고질적인 이상해풀 파손이 굉장히 심해서 가격이 굉장히 떡락을 했었는데요. 그 이후 파이리와 꼬부기 가족 세트가 나오면서 가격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었는데요. 지금은 좀 안정화가 됐지만 그래도 예약가보다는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상해씨입니다. 출시 당시 몽콜의 이상해씨와 똑같이 생긴 게 아니냐는 비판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. 그래도 도색만큼은 디테일하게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상해풀입니다. 조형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는데 이 잎부분이 굉장히 얇아서 파손이 정말 많이 났습니다. 심한 경우에는 이 이파리 네 개가 다 부서진 사진도 본 적이 있습니다. 다음은 이상해꽃입니다. 크고 굉장히 묵직하며 이상해씨에게 열매를 주는 듯한 느낌의 조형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이상해꽃의 얼굴도 너무 귀엽고 떡두꺼비처럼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나무 뒤에 숨어서 지켜보고 있는 뮤가 있습니다. 이 피규어 자체로도 굉장히 이쁘지만 저는 살짝 허전한 것 같아서 가차로 뽑은 잠자는 나무지기랑 같이 장식을 하는 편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피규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